안녕하세요, JYPark입니다.
안녕하세요, 쪼무레이입니다.
슬리브계의 명품. 오늘은 레그 컴프레션 슬리브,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짠.
짠! <laughs> XS 제품이에요. 에너스킨 마크로 되어 있는 스티커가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고, 여기를 저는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 요거를 밀면 이렇게 박스 옆부분이 이렇게 옆으로 나와요. 아, 요거 아주 박스 디자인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죠? 지금은 벌써 뜯어 가지고 여기 제일 위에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열면 이렇게 제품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미국 FDA 승인을 받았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FDA가 이게 의약용품으로 승인을 해줬다 이런 의미라고 알고 있는데, 이게 승인을 받는데 상당히 어려운 그런 건가 봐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질도 그렇고 <clears throat> 안에 테이핑 처리도 돼 있고, 질적으로나 기능적인 면으로 봤을 때 뭔가 명품을 차고 있는 듯한 느낌. 그리고 또 지금
디자인 엄청 깔끔하죠? 영어가 한글 적혀 있다든지 그렇게 티가 안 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전부 다 에너스킨을 착용한 걸 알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엄청 깔끔하고도 진짜 조그만데 다 알아보는 그런 명품들이 그렇죠. 티가 안 나는데도 명품 사람들끼리는 알아보는 그런
<laughs>
명품을 갖고 싶다는 건 아니고요. 작고 반짝이는 그런 것.
아, 자꾸만 생각하던 거. 아, 명품. 좋네.
긴장.
겉면 재질은 이거는 무슨 면하고 비슷하죠? 느낌이?
이거?
촉감의 느낌을 설명을 해주면,
스포츠 요즘에 나 땡땡 아디 땡땡 그런 <laughs> 스포츠 웨어 중에 요즘에 면은 아닌데 그렇다고 완전 운동복은 아닌 요즘 그 중간 왜 오!
나이키 아디다스. 괜찮아. 나 땡땡은 뭐야? 레깅스랑 비슷한 느낌인가?
오! 네, 맞아요. 응.
면이 촘촘하면서 두껍지 않고 신축성도 엄청 짱짱해요. 가공 처리되어 있는 것도 맨들맨들한 게 아니고 약간 거칠어 면이. 마찰력이 좀 더 있도록 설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엄청 잘 늘어나는데 이 잘 늘어나는 게 힘없이 잘 늘어나는 게 아니라 진짜 짱짱한 고무줄 있죠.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정말 잘 잡아줄 것 같아요.
이거는 앞뒤도 모양이 달라요.
근육 모양에 따라서 여기는 햄스트링,
근육의 모양에 따라서 햄스트링 모양이랑 종아리, 비복사근 이쪽 모양이고 이쪽은
오, 비복사근.
무릎이랑
오, 오, 최대 출신.
<laughs> 무릎을 <laughs> 잡아주는.
<laughs> 여기 무릎 완전 여기.
진짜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안쪽과 바깥쪽.
안쪽과 바깥쪽. 설명서에는 이렇게도 착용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착용을 할 수 있다고 돼 있어요. 실리콘 부분이 안쪽으로 가게 해서 신으면 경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실리콘 부분이 바깥으로 되어 있도록 해서 사용할 때는 회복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고 설명이 돼 있더라고요. 저는 거의 이렇게 썼고,
경기력 향상에만.
경기력 향상에만. 이거를 착용했을 때 느낌은
고무장갑 중에 들어갈 때는 빨간 고무장갑 느낌인데 딱 꼈을 때는 그 흰색 수술용 장갑 알죠? 그런 느낌이에요. 착 붙어요.
딱 붙어. 착용하고 운동을 했을 때랑 착용을 하지 않았을 때 운동했을 때의 느낌은, 몸을 풀고 운동을 해도 예전 같은 움직임이 잘 안 나오는데, 이거를 착용하면은 제가 느낄 때 한 10% 20% 정도는 착용 안 했을 때하고 착용했을 때 움직임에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한 10%에서 20%. 제가 느낄 때 어떤
부상 방지랑 경기력 향상 진짜 도움이 많이 되네요.
경기력 향상이, 점프를 하거나 발을 뛸 때 근육이 하나 더 생긴 느낌?
아이언맨. 에너스킨 보호대 아이언맨 갑옷. 스파이더맨 저리 가라. 21세기의 슈트. 오, 21세기의 히어로 슈트. 오.
제가 XS를 쓰는데 실제로 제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를 작게 이거는 주문했어요. 손을 담당해 주시는 분께서 이 제품은 한 사이즈 작게 하는 게 오히려 맞을 거라고 이렇게 추천을 해줘서 썼는데 정말 그렇더라고요.
그럼 한 사이즈 작게 하는.
제가 원래 제 사이즈보다 작게, 한 사이즈 작게 했어요. 세탁은 이렇게 해서 세탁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세탁을 하래요.
왜요?
그래야지 실리콘 부분이 여기가 혹시나 여기가 이렇게 떨어져 나갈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햇빛에 말리지 말라고 돼 있어요. 탈수기로 세게 짜지 말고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그럼 건조기 쓰면 안 되겠네요?
건조기 쓰면 안 되겠죠. 건조기 쓰면은 실리콘이 녹아내리는 거 아닌가? 그리고 한 번 쓸 때마다 저는 세탁을 계속 했거든요.
세탁을 어떻게 했어요?
그냥 세탁기 돌렸어요.
일반 빨래랑 같이?
나는 같이 했어. 대신에 속옷 넣는 세탁망에다가 넣어서 그냥 그렇게 했는데, 설명서에는 손 세탁을 권장한다고 돼 있더라고.
망, 세탁망.
그리고 단독 세탁을 권장한다고 돼 있더라고.
다 안 하셨네.
다 안 했어. <laughs> 단독 세탁도 안 하고 손 세탁도 안 하고 그냥 놓는데,
<laughs> 청개구리시네.
아무 이상 없어요. <laughs> 아무 이상 없어요.
그만큼 짱짱하다라는 거죠.
그래도 혹시나 불안해서 그나마 했는 게 세탁망에 넣은 거야.
응. 살짝만.
슬리브계의 명품. 제가 오른쪽을, 왼쪽은 거의 안 쓰고 오른쪽만 썼거든요.
오른쪽 왼쪽이 구분돼 있나요?
여기 보면은 발목 부분에 뒤집어 보면은 실리콘 부분에 이거
오, 적혀있어, 적혀있어. 얘는 표기가 엄청 잘 되어 있네, 곳곳에. 안 지워지게 아예 확실히 마크로 찍어냈나 봐요. 오, 센스.
이거 오른쪽만 쓰고 왼쪽은 안 썼는데 사이즈를 보면은 실리콘이 늘어난 건 아니고 면이 좀 늘어나는 것 같아요. 이게 많이 잡아당겨지고 하니까. 근데 처음이랑 지금이랑 느낌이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거의 1cm 정도 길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실밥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그렇게 세탁 막 돌린 거 치고 진짜 괜찮다.
실밥이 아주 촘촘하게 잘 돼 있어요. 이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기는 어려운데 거의 지금 안 쓴 제품이랑 한 달, 지금 두 달 썼는 제품이랑 실밥 상태가 거의 똑같아요.
와,
실리콘 부분도
별 차이가 없는데요?
별 차이가 없어.
숨은 그림 찾기 하고 있는 것 같다.
실리콘 부분이
지금 썼는 거는 코팅된 것처럼 조금 더 매끈해졌어요. 이 부분들이. 자주 부딪히는 부분들이. 그죠? 코치님은 지금 무릎 주변이 가장 많이 매끈매끈해졌고, 헉!
이 세탁이 제대로 안 됐나봐. 때가 남아있네.
이제 손세탁 하셔야 되겠어요.
슬리브계의 명품. 단점이 뭐가 있을까? 아무래도 단점이라고 하면 일반 슬리브보다는 씻는데 오래 걸리는 게 단점이죠.
길이가 기니까.
똑같은 만약에 긴 거라도 이거는 실리콘이 있어서 다른 슬리브보다는 오래 걸려요. 왜냐면 이 실리콘 부분을 살에 접착해서 그대로 당겨 올리면 살 다 잡아 당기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착용할 때 이렇게 착용하는 또 방법이 또 따로 있어요. 다른 슬리브에 비해서 가격이 비싸요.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슬리브는 섬유 소재로 되어 있는 슬리브 플러스 테이핑이 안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니까 그렇게 치면 테이핑과 슬리브를 두 개를 다 사용하시는 분들에 비해서는 시간도 더 절약될 것이고, 테이핑을 하는데 또 시간 걸리니까 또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하고 테이핑 할 때는.
근데
근데 이거는 이미 테이핑이 다 돼 있는 상태니까 그냥 이 착용하는 방법대로 입기만 하면 되니까.
타 브랜드에 많이 요즘 종류별로 가격 다양하게 나왔지만 에너스킨은 한 번 살 때는 사실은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한번 착용해보고 한번 사신 분들은 계속 에너스킨이 좋다라고 확실히 나오니까 쿠폰 받은 거 좋겠다.
부담스러운 가격이죠.
부러워요.
너무 좋아해. 안 그래도 이거 에너스킨 제품을 쓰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번에 좋은 기회에 이렇게 스폰을 해주셔가지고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보 영상도 이렇게 만들고 있고.
제가 더 열심히 홍보해드릴 수 있어요.
<laughs>
<laughs>
오,
홍보 마케팅은 쪼무레입니다. 나 진짜 궁금한 게 생겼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뭐?
이거 입을 때 속옷, 만약에 남자 같은 경우는 사각 입으시는 분들은 이게 겹쳐지니까 어떻게 되는지 그 부분.
아니, 이 길이가 그만큼 길지 않고 남자 드로즈 팬티 입으시는 그 위치보다 짧아요.
짧아요?
그래서 팬티하고 겹치진 않아요. 이거를 착용하면은 잘 흘러내리지 않냐.
아, 그럴 것 같은데.
처음엔 저도 이거 잘 흘러내리지 않겠냐 했는데 저는 착용하고 2시간, 3시간 이렇게 배드민턴을 쳤는데 이 허벅지 부분이 흘러내려서 다시 이렇게 이렇게 끌어올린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거의 한 2달 정도 쓰고 있는데,
오빠 가장 애장템.
지금까지 E75 레그 컴프레션 슬리브 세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아는 부분에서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구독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